안녕하세요. 고객님의 내 집 마련은 그날까지 발로 뛰고 있는 내집마련의꿈 문한팀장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의정부시 의정부동에 위치한 신축빌라 현장에 나왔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 같은 경우는 방 3개, 화장실 2개 구조로 되어 있고 정말 다양한 옵션이 주어지는 현장입니다. 특히나 현재 가장 이슈가 되고 있는 GTX 신호선 의정부역의 역세권으로 다닐 수 있는 현장과 주변의 초중고 학군과 의정부역, 신세백화점, 지하상가, 재래시장 등 의정부에서 가장 중심이 되는 상권을 내 집 앞에 도보로 이용할 수 있는 정말 최적의 장소의 현장입니다. 오늘도 영상을 통해서 꼼꼼히 현장을 소개해드리고 의정부 지역 외에 다른 의정부 지역과 양주, 포천, 동두천 등 인근 지역에 모두 신축빌라 분양을 하고 있기 때문에 고객님의 원하시는 조건만 말씀해 주시면 고객님의 집을 찾으시는 그날까지 최선을 다해서 현장을 찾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을 통해서 꼼꼼히 현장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내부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보이시는 전실 같은 경우는 이렇게 전실이 되어 있고 일반적인 전실보다는 조금 작은 크기의 전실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3열로 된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고 여기 현장은 의정부역 역세권에 위치한 만큼 일반적인 현장의 3억대, 3억대가 아닌 2억대 현장인 만큼 일반적인 현장보다 크기는 다소 작으신 점을 알고 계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장 먼저 보이시는 거실 같은 경우는 소파를 3인용 소파를 넣을 수 있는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고 TV에 놓는 자리의 폭 자체도 넉넉하게 공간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거실에는 옵션으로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고 옵션이 설치되어 있는 만큼 굳이 따로 시스템 에어컨을 사고 오지 않으셔도 되는 현장입니다. 여기 현장은 거실과 주방은 보시는 것 같이 분리형 구조로 되어 있고 주방 자체는 일반적인 거실을 보셨을 때보다 사이즈가 더 넓은 크기의 평수 주방을 자랑하고 주방은 이렇게 상부장과 하부장, 수납장이 넉넉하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옵션으로는 보이시는 냉장고와 식기세척기, 인덕션이 모두 옵션을 주어져 있고 다소 아쉬운 점은 이렇게 보시는 아일랜드 식탁 자체가 넓지가 않기 때문에 3명 정도 앉으시는 충분한 아일랜드 식탁 공간을 자랑합니다. 그리고 여기 안쪽에도 이렇게 주방 창이 있기 때문에 환기 걱정은 전혀 하지 않으셔도 되고 지금 현재는 인덕션이 설치가 되어 있지만 이렇게 가스관이 별도로 해 놓았기 때문에 인덕션 외에 가스레인지를 원하시는 고객님들은 따로 설치하셔서 인덕션을 빼시고 가스레인지를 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SK 식기세척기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안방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방 같은 경우도 사이즈가 넉넉한 크기의 안방을 자랑하고 안방은 보시는 것 같이 옵션으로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안방 안쪽에는 안방 화장실이 있고 화장실 자체가 사이즈가 큰 화장실은 아니기 때문에 다소 불편함을 가지실 수가 있지만 이렇게 샤워까지 모두 설치해 놓았기 때문에 문을 닫고 하시면은 샤워까지 충분히 가능한 현장입니다. 그리고 각방 온도 조절기가 설치가 되어 있으시기 때문에 내가 필요한 공간만 편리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주방 옆에는 두 번째 방이 설치가 되어 있고 방 사이즈가 넓은 크기의 방은 아니지만 위치랑 가격대 생각하시면은 절대 작은 방 사이즈가 아닙니다. 그리고 여기는 역시나 두 번째 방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옵션으로 설치가 되어 있는 현장입니다. 메인 화장실 같은 경우도 이렇게 안쪽을 보시면은 해바라기 샤워기가 설치가 되어 있고 사이즈도 충분히 샤워할 수 있게끔 넉넉한 폭을 자랑하시고 특히나 수납장 공간이 이렇게 양옆으로 넓게 설치가 되어 있는 현장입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방을 보시면은 세 번째 방 같은 경우도 사이즈가 넉넉한 크기의 방을 가지고 있고 다만 아쉬운 점은 저쪽 안쪽에 다용도실 공간이 있기 때문에 저 공간만큼 방이 좀 작아진 점을 참고하셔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여기는 세 번째 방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모든 방에 에어컨으로 따로 에어컨을 설치 안 하셔도 되는 현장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는 다용도실 공간 자체에 세탁기랑 건조기가 모두 옵션 주기 때문에 여기는 어찌 보면 풀옵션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의정부역에 위치한 역세권 현장을 소개해드렸고 현장에 대해서 궁금한 점 및 방문을 희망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연락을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